영화 재밌게 본 지점이 아마 홍콩 영화가 가장 재밌을 때 나왔던 영화들을 부산 부류에 잘 녹여냈기 때문이라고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저 제가 보니까 이제 왕가위 감독 열혈 남아나 또 어쩔 수 없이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유희강 감독의 그 무간도 시리즈, 고옥자 시리즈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감독님 홍콩 영화 좋아하시는지 좀 알고 싶고요. 또 임시완 캐릭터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무서운 인물을 맡았는데 이렇게 뽀송뽀송한 이미지의 캐릭터를 갖다 캐스팅했지 않습니까? 감독님은 이제 임시완 씨를 캐스팅하면서 어떤 점에 초점을 맞췄는지 좀 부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죄송한데 참고로 저 가까이서 보면 그렇게 뽀송뽀송하지는 않습니다, 기자님. 아무튼 뽀송뽀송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 홍콩 영화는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했고요. 매일 그 브이에이치 테이프라고 하죠. 그 비디오를 쌓아놓고 봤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했고, 이번에는 어떤 스타일적인 면보다는 그런 감성을 녹이려고 했던 거는 맞는, 그, 그 맞게 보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시완 씨랑 이 작업을 했던 건 저는 그 원래 시완 씨랑 맨 처음에 시나리오를 읽고 대화를 했을 때 시완 씨가 준비해 온 게 이게 그 약간 무거운 장르이기 때문에 되게 무겁고 남성적인 역할로 준비를 해, 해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시완 씨의 굉장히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얘기했고, 이거는 어떤 의미로는 현수의 성장 영화라고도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앞부분은 시완 씨가 원래 가지고 있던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사용을 하고, 뒷부분으로 가면서 이 영화 장르에 맞게 가자, 그래야지 이 변화가 더 다채롭게 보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진짜로 그 한마디 외에는 큰 주문이 없었어요, 시완 씨한테. 그리고 알아서 잘 해주셨고 그렇게 현수 캐릭터가 나온 것 같습니다.